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만도 한번 볼게요. 만도. 만도 보겠습니다. 자, 만도 보게, 볼게요. 자, 연봉 한번 볼까요? 네. 만도. 연봉을 보면 이천십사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데이터 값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면. 자, 이 주가가 그동안에 예, 움직였던 만 육천이백 원 저점, 그죠? 그리고 팔만 구천 원. 그죠? 여기까지 움직였죠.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해 폭 되면 되게 커요. 그죠? 저점과 고점을 에, 올해, 에, 작년에 찍었으니까요. 그죠? 폭이 변화가 되게 컸고요. 그죠? 그다음에 이런 흐름이 하나 있었어요. 그죠? 이런 흐름이. 그리고 작년에 그래서 오만 원을 뚫는 돌파하면서 강하게 돌파하면서 쭉 올라갔다가 지금 눌림인지 전환인지는 모르겠으나 현재 주가는 위치 여기에요. 그죠? 그러니까 올해도 여기, 여기 갔다가 여기 걸 달고 밀려서 지금 여기인데요. 그죠? 어쨌든 흐름의 전환이 작년서부터 이렇게 일어난 건 맞겠죠. 그죠? 예, 그리고 이 저점, 그 다음에 이 박스를 그리다가 위기를 삼아서 그냥 확 올라간 것 같아요. 그죠? 뭐 요런 흐름이 보이고요. 뭐 좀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파동만 봤을 때. 자, 그래서 월봉으로 한번 넘어와 보자고요. 예, 좀 더 구체성 있는 그 파동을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보니까 일단 이게 좀 보여요. 이 고점이 찍었던 부분이 아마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이렇게 조금 덜 맺히긴 했지만 이 추세선 부근에서 이렇게 한번은 눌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얘가 치고 나갔던 자리를 보게 되면 여기서 나갔잖아요. 그죠? 예. 작년 그 코로나 저점을 여기를 이탈했다가, 그죠? 이탈했다가 올라올 때 다시 올렸었잖아요. 눌림을 잠깐 주고 그 다음부터는 랠리를 펼치면서 위쪽으로 쭉 갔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부딪히는 이 자리는 예, 작년 몇 월이죠? 여기가 예, 여기가 작년 유월 달부터, 유월 달부터 반등이 시작한 유월 달부터 이렇게 계속 저점을 연결시키는 흐름상 월봉에서 한 번도 안 깹니다. 이렇게, 그죠? 예, 월봉에서 그냥 월봉에서 예, 근 일 년 동안 이상을 이 흐름을 계속 타고 갑니다. 이렇게. 이번에도 밀렸을 때 육만 원이라고 하는 자리는 예, 그래서 여기를 지켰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그죠? 여기를. 향후의 주가는 여기까지 열려있는 자리고 기본적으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는 여지는 있죠. 다만 지금 여기가 넥자리 걸린 거죠. 또 거래도 많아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죠? 이렇게. 여기서 본격적으로 뚫고 올라갈 수가 있겠죠. 아주 중요한 기로점에 놓여 있다는 것은 예, 월봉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매우 중요하다, 이 자리가. 그죠? 매우 중요하다.
자, 주봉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연봉하고 월봉에 있었던 그 파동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봉으로 넘어오게 되면 일단은 주봉의 이 흐름을 그리게 되면 이런 그림이 하나 그려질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추세선이 하나 그려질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내려오는 선을 이렇게 베끼고 이렇게 눌림을 주고 좀 튀고 있는 모습인데, 에, 공교롭게도 지금 위치는 여기 헤드앤숄더 여기를 걸려 있어요. 그죠? 이렇게 호가가. 그러니까 약간 갇혀 있다라는 느낌이 들죠. 위에도 저항, 아래도 지지가 있으니까. 어쨌든 얘는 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눌림을 완성한 다음에 그 눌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월봉이 됐든 주봉이 됐든 추세선을 지키는, 그리고 눌러주고 다음 이렇게 안착을 더 나갈지, 아니면은 음, 이렇게 안착을 해서 더 나갈지, 이렇게 나갈지, 아니면 더 이상 이지 못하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저항대를 만들고 이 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위치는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올라갔다 눌림 완성은 맞고요. 그죠? 네, 그래서 눌림을 완성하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데 저항이 하나 있는 거다. 지금 위치를 보면 어때요? 상당히 복잡해 보이죠? 그죠? 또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닌 게 뭐냐면 여기 관문 하나를 넘어가서 안착되는 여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건 중요한 것 같고요. 자, 만도. 그래서 기본적인 그 정보 체계를 한번 볼게요. 만도 거래소에 있어요. 대형주고요. 운수 장비. 코스피 이백에 편입돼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자본금이 사백육십구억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이 한 삼조 정도 됩니다. 그죠? 오늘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 뭐 삼조 천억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삼조가 좀 넘어갑니다. 그죠? 굉장히 그러니까 예, 무거운 주식이죠. 그죠? 자, 이렇게 파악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만도가 가지고 있는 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만도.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뭐 그다음에 이에스피, 뭐 이런 제품인데, 뭐 에, 자동차 좀 부품 회사 같죠? 자, 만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건 실적 내용을 한번 이어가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예. 자, 여기 볼까요? 예, 작년 일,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사, 사분기, 그리고 올해 일, 사분기로 이어지는 이렇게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흐름을 보게 되면 주가 흐름이 괜찮았죠. 지금 현재 이렇게, 그죠? 예, 근데 매출액 구조를 한번 보게 되면 꾸준히 일억 오천 정도, 아, 일조 오천억 정도를 꾸준히 합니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괜찮아요. 보시면, 그죠? 거기다가 당기순이익도 꾸준히 괜찮고요. 그러니까 이 주가 흐름이 이렇게 올라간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최근에 이제 분기 실적이나 내용을 봤을 때는. 자, 그럼 연간 실적으로 잠깐 넘어가 볼까요? 자, 연간 실적을 보더라도요, 예, 오조 육천억, 오조 육천억, 오조 구천억, 오조 꾸준합니다. 그죠? 꾸준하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꾸준합니다. 그죠? 당기순이익도 꾸준한데 조금 주춤거린 건 있어요. 그죠? 어쨌든 에, 시가총액 자체가 어때요? 상당히 에, 무겁고 무겁고 튼튼한 회사인 것만은 분명해요. 그죠?
근데 주가가 보시면 어땠어요? 최근에 이렇게 이천십칠 년서부터는 이천십팔 년 들어오면서 주가가 굉장히 이렇게 흘러내렸죠. 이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반등이 같이 왔는데 요거는 어때요? 얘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에, 이걸 다시 되돌아간다면 여기서 전체적이라고 하는 것은 에, 종합주가지수를 잠깐 보게 되면 얘만 그런 게 아니었던 거죠. 보다시피 이천십칠 년, 십팔 년대는 같이 흘러내렸어요. 이렇게 그죠? 이 부분이. 혼자만 그랬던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분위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 예, 회사적의 구조적 모순 때문에 주가를 빠졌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빠르게 회복한 거죠. 그러면 저 모습만 봤을 때만 봐도 이 회사는, 만도는 뭐 그다지 예, 위험하거나 취약해 보이는 건 아니죠. 그죠? 예, 어떻게 보면 저 흐름이 예, 당연해 보입니다. 자, 만도, 어, 미국 이브이 보조금 방안 수혜 전망이다. 여섯 시간 전에 나옵니다. 미국의 전기차죠. 전기차. 이게 electric vehicle인가 약각이죠. 그 다음에 만도 미 전기차 보조금 정책의 수혜 목표가가 뭐 수준 상향으로 추정되고 있다. 뭐 좋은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만도 완성차 회사 감산에도 실적 타격 크지 않다라고 하는 좋은 내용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죠? 쭉 보면 나쁜 내용보다는 앞으로 전망이나 내용이 좋고 turnaround 만도 고객 다변으로 실적으로 탈출하는 계속 좋은 얘기가 나와요. 그죠? 에, 근데 이런 좋은 얘기가 나오는 데는 바탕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실적 자체가 나쁘지 않고 탄탄한 회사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죠? 근데 상대적으로 주가가 탄력적이냐 탄력적이냐 이게 봤을 때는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예요. 만 육천 원에서 뭐 팔만 구천 원 가서 엄청나게 올라온 거죠. 그러면, 그러면 이거는 이 정도 한 육만 원대 빠진 건 이건 눌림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죠? 여기까지 사실 이 정도 밀려줘도 오만 원 밀려도 워낙 올라간 게 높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조정 정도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다시 갈 확률이 대단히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 있죠. 자, 그래서 월주일 동시에 보면서 한번 음, 기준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잡아보면 일단은 이 흐름 이렇게 주봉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이렇게 주봉에서 흘러가죠. 그리고 틀었어요. 그리고 이 저점이 이 트렌드에 맞게 깨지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가만히 보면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얘는 올라갔다가 이게 눌림을 완성을 시키고 다시 갈 모양이 갖춰진 거죠. 이렇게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예, 저항값 있었죠. 이렇게 저항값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그게 그 저항값이 지지로 바뀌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닐까. 그래서 향후 주가는 이렇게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 거죠. 근데 만약에 얘가 그러지 못하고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항값이 생기고 지지값이 생기고 공존하죠. 그러다가 뭐 이렇게 빠지면 하방으로 빠지는 거죠. 이렇게 다시 돌아서 이렇게 나가면 또 상승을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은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상을 틀어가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예, 이 부분을 일봉에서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 변화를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우상향 틀으려고. 그 다음에 저 밑에서 올라온 트렌드선 이렇게 연결시키면 매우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얘는 향후 주가에 움직임을 봤을 때는, 봤을 때는 얼마냐면 여기 오만 원대를 깨지 말아야 될 거예요. 그죠? 여기를. 왜냐면 이제, 이렇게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방향을 바꿔서 올렸죠. 밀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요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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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던 주가 흐름이 눌림을 완성하고 튼다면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올 수 있겠지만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나가는 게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저항값이 생기면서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오만 원이지만 오만 원과 육만 원 사이가 가격 지지대가 있고, 이건 눌림의 진행이라는 게 더 어울리는 설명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만도는, 만도는 기본적으로 오만 원, 육만 원. 범위는 좀 있겠지만 오만 원, 육만 원. 그러니까 오만 원 이탈에 돌면 이건 뭐 진 거죠. 예, 당분간은 진 거죠. 그래서 이 오만 원이라고 하는 이 장, 이 자리 매우 중요하고 현재는 완성시켜 놨고죠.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오만 원, 육만 원 지지 가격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거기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월봉에 다시 표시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이걸 표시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올라가서 이 흐름을 타고 간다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그건 두 번째 문제고, 그죠? 어쨌든 오만 원, 육만 원은 튼튼한 지지하정이 있고, 그 다음에 얘가 기본적으로 간다면 여기 보시면 많았던 거래, 여기 거래 매물대가 있겠죠. 그래서 팔만 원이 또 한번 고비가 있을 겁니다. 지금 육만 육천칠백 원인데요. 아래쪽에서는 오만 원과 육만 원대 가격대, 좀 가격의 폭이 좀 넓게 있죠. 그죠? 천 원 사이를 두고 있으니까. 그리고 위쪽에서는 예, 매물이 그동안 많았던 팔만 원대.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한참 열리겠죠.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죠. 뭐 기본적으로 열린다면 이 정도? 어, 가늠하기 좀 어렵죠. 그죠? 예, 어쨌든 만도는, 만도는 오만, 육만, 오만 원, 육만 원이 지지대가 있다. 이거고, 첫 번째 위쪽에 저항값은 팔만 원이 있다. 그러면 저보고 이걸 해보라고 물어보면 저는 할 것 같아요. 예. 기준이 뚜렷하잖아요. 한마디로. 예, 기준이 뚜렷하잖아요. 그러면 황 대표님 기준이 어느 게 뚜렷해요? 저한테 물으면 당연히 여기 일봉에 보면 뚜렷하잖아요. 예. 이렇게 뚜렷하잖아요. 이렇게 넘어간 자리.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뚜렷하다고 얘기하는 건 이것 때문이죠. 이거. 이 흐름을 바꿔놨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게 눌림의 완성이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서 붙였다가 지지했다 나갔다가 다시 지지하고 다시 지지하고 다시 지지하고, 그리고 밀려도 다시 이 자리만 안 깬다면, 그죠? 여기 오만 원, 육만 원 안 깬다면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 말이죠. 손절은 매우 짧아지고 여기 이제 대응 구간이 되는 거죠. 손절한다든지 비중을 줄이거나 이 자리가. 근데 올라가서 지켜만 주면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만도는 이런 식의 기준을 보고 잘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 실적을 기본적으로 보는 이유들이 그런 것 때문이죠. 예.